작년 4월부터 올해 4월까지 이제 미국의 CPI가 4.1% 증가를 했거든요.
네.
근데 펫과 관련된 비용은 10.4%가 증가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네요.
네.
사람의 음식료가 그 사이에 7.7% 증가했는데 펫 푸드는 가격 인상이 더 14.6%가 됐고, 강아지가 덮고 있는 담요가 루이비통인데 저거 700만
네.
그러네요.
원, 배는 이제 펫 베드라고 해서 구찌에서 나온 건데 이거는 1,200만 원대.
네.
P와 Q가 계속해서 성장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두 배 성장은 충분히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결국은 펫 푸드 시장에 대한 조금 더 비싸더라도 내가 키우는 동물한테는 더 비싼 걸 먹인다, 이러한 인식이 조금은 더 많아지는 그런 상황이고.
독립리서치 밸류파인더 이충헌 대표 나와 계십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85페이지입니다. 또 대표님께서 쓰신 분량은 네, 글로벌 국내 펫 산업 분석 보고서를 쓰셔서
네.
네.
네, 화제가 되셔서 이 내용을 오늘 좀 알아보고자 하는데 그 펫 맞죠?
네.
저희가 아는
네.
네.
애완.
네.
네, 애완동물.
제가 고양이 엄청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고양이도 개도 다 좋아하는데 이게 산업별로 어떤 정도에 돼 있는지는 별로 사실 아이디어가 없는데 오늘 잘 좀 알려주십시오.
네. 네.
네.
일단은 사실 뭐 증권사에서 이제 계신 애널리스트 분들이야 이제 워낙 방금 했던 뭐 조선이라던가
네.
네.
반도체, 2차전지는 워낙 많이 나오고 있고, 근데 이제 사실 우리 주변에 2017년도 때 투자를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전기차에 대한 아이디어가 주변에 뭔가 파란색 간판이 많이 보이네 라는 게 지금 시장을 거의 주도하는 섹터로 변모를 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우리 주변에 강아지랑 고양이 이렇게 정말 많아졌는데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되지?
네.
약간 이런 거 산업에 대한 자료가 지금 거의 전무한 상황에서 저희가 좀 총 이제 산업만 75페이지에 달하는 보고서로 이제 작성을 했는데,
네.
네.
일단은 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차근차근 보죠.
네.
네.
이제 결국은 우리가 산업이 성장한다라는 가정을 할 때는 우리가 보통 경제학에서는 P가 증가하면 Q가 감소하고 P가 감소하면 Q가 증가한다.
네.
이제 이거는 일종의 좀 반비례 관계다라고 하지만 지금 펫 케어 산업 같은 경우에는 P하고 Q가 지금 동반 같이 상승하고 있는 그러한 단계에 진입을 해 있거든요.
네.
일단 P라고 하면은 이제 뭐 반려견이나 반려묘한테 사용하는 이런 금액들을 얘기하는 거고, 당연히 Q를 얘기하면은 반려견이나 반려묘 같은 반려동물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 어쨌든 소득이 증가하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진행이 되고 있고 또 반려동물도 노령화가 되는 것도 P의 증가의 요인이 되거든요.
네.
근데 Q 같은 경우에는 세계 인구 구조의 변화 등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좀 시간이 촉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펫 푸드라던가 아니면은 pet healthcare, pet tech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지금 자료를 보시면은 이렇게 글로벌 펫 케어 산업은 연평균 7% 꾸준히 성장을 해서요. 전체적으로 한 430조 원까지 2027년까지 지금 성장할 것으로 지금 좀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미국의 반려동물 양육 가구 비율이 계속해서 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1988년부터 올해까지 10%면 별로 안 증가한 게 아니지 않냐라고 하지만 굉장히 많은 증가를 한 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좀 절반이 안 되는 수치, 한 세 가구 중에 한 가구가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2배 이상 지금 미국과 국내에서는 좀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인구가 많아지고 요즘에 이제 뭐 1인 가구 되게 많아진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또 제 주변의 또래를 보면은 혼자 사는 사람은 강아지는 안 키워도 고양이는 이제 또 많이 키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인구 구조에 대해서 뭔가 되게 거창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노령화가 될수록 이제 그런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도 늘어나는데 혼자 사는 사람도 늘어나니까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많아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글로벌 펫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정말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지금 주요국의 연평균 성장률을 보면은 미국하고 한국은 한 4에서 7%대 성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 또 중국하고 브라질 쪽에서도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점 좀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리고 아까 반려동물 이제 사실 저도 이거를 공부를 하고 이제 방송을 나가고 주변에 알릴 때 이제 강아지를 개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이게 시장이 너무 컸고 우리가 막 비속어로 이제 어떠한 특정 동물을 얘기하는데 그런 지금 상황이 아닌 정도로 굉장히 시장이 큰 상황인데, pet humanization이라는 단어도 있거든요. 이게 반려동물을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하고 사람처럼 대하는 문화 형상, 아니면 뭐 petfem족이라던가 이제 pet tax, pet과 관련된 정말 이런 용어들이 많아지고, 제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뭐 지금 글로벌 경제 얘기할 때 인플레이션 물가 얘기 많이 하는데
네.
네.
또 이쪽 시장은 또 petflation도 굉장히 잘 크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펫플레이션이라고 하면은 뭐 관련된 산업의 가격이 오른다는 건가요? 어떤 얘기인가요?
네, 뒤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는 했는데 그 관련해서는 잠깐만 좀 뒤에 이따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우리가 작년 4월부터 올해 4월까지 이제 미국의 CPI가 4.1% 증가를 했거든요.
네.
근데 펫과 관련된 비용은 10.4%가 증가했습니다.
네. 네.
아,
훨씬 더 많이 증가를 한 거죠.
그러네요.
네.
사람의 음식료가 그 사이에 7.7% 증가했는데 펫 푸드는 가격 인상이 더 14.6%가 됐고, 이게 뭐 뒤에서 여기서도 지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왜 그게 반려동물한테 가능해?
네.
라는 생각을 들 수가 있는데, 이게 키우시는 분들은 좀 많이 공감을 하고 키우지 않으시는 분들은 공감을 못 하시던데, 이게 내 반려동물에 이게 맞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아무리 그게 가격이 올라도 바꾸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네. 음. 아.
이게 사료를 바꿨을 때 또 그 강아지나 고양이에 맞는 체질이 있고, 이걸 바꿨을 때 혹시 뭔가 알레르기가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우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사실 내가 밥을 안 먹을지언정 내 이제 강아지 고양이는 잘 먹이겠다, 이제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사실 저도 이거와 관련돼서 참 주변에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하고 다녔는데, 그냥 이 페이지가 제일 시장이 성장하는구나를 느낄 수 있는 페이지인 것 같은데, 지금 이 사람은 유명한 축구 선수인 이제 데이비드 베컴인데, 강아지가 덮고 있는 담요가 이제 명품 루이비통인데 저거 700만 원짜리.
음. 아. 아. 그러네요.
근데 실제로 데이비드 베컴이 이 사진이 알려지고 나서 이 판매량이 좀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700만
네.
네.
원짜리 강아지 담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옆에는 이제 펫 베드라고 해서 구찌에서 나온 건데 이거는 1200만 원대라고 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목줄도 루이비통이 40만 원. 그리고 이거 이제 뭐 예전 분들은 이걸 뭐 그냥 밥통 막 이렇게 표현을 이제 하시는데, 이 반려견 보울이 에르메스에서 나온 게 이제 한 150만 원대 일 정도로 지금, 그러니까 그거죠. 사람이 지금도 우리가 어떠한 뭐 명품의 가방이라던가 이런 거 살 때 가격이 올라도 계속 산다고 하는데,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이런 명품 회사가 왜 반려견, 반려묘에 대한 이런 제품을 만들었을까? 분명 이게 충분히 이제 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쨌든 시장 자체의 규모는 지금 이렇게 성장을 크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네.
사실 이거입니다. 이게 결국은 글로벌에서의 뭐 이제 여성 출생 추이도 지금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지금 그러한 상황이고, 그리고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출산율이 감소하고 1인 가구가 증가하니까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올해 미국에서는 MZ세대 펫 소유 비중이 49%로 가장 높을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다 라는 얘기가 있고, 사실 1인 가구 증가 같은 경우랑 출산율 감소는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제기가 되는 부분인데, 이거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지금 globally 현상이 지금 지속되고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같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진짜로 주변에 보면 너무 많이 키우시잖아요.
네.
산책을 나가도 진짜 사람만큼이나 강아지들이 많이 보이는데 실제로 이렇게 통계를 통해서 보니까 이렇게 시장이 성장했구나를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산업에서 구체적으로 더 들어가서 좀 주목해 볼 만한 분야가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대표님?
네. 네. 네, 일단은 제일 큰 거는 당연히 사람도 마찬가지로 음식이 펫 푸드가 가장
네. 네.
네.
큰데, 그 다음이 이제 pet healthcare랑 pet tech 쪽으로도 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글로벌 동물 헬스케어 시장이 지난해 이제 한화로 한 188조 원에서 2032년 약 300조 원까지 성장할 것이다 라는 이제 전망을 했는데, 이게 그럼 펫 헬스케어가 어떤 거가 포함이 되냐를 보면은 제약이라던가 의료기기, 뭐 수의료 서비스 일종 이런 부분을 다 하는 거고, 좀 더 세분화해서 들어가면 제약 부문은 뭐 생물학 제제, 뭐 백신 같은 게 있고요.
음식. 네.
뭐 의약품, 의약용 첨가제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동물 헬스케어 시장 내에서 반려동물이 차지하는 게 116조 원인데 2032년 마찬가지로 180조 원까지 성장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게 의료가 사람의 수명도 증가를 시켜주지만 또 반려동물도 충분히 그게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반려동물이 노령화가 되는데, 뭐 뒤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지만 이제 사료에는 건식이 있고 습식이 있거든요.
네.
당연히 뭐 마를 건 습해서 이제 그런 건데, 습식이라는 거는 수분 함유가 이제 70% 정도 이상 들어가 있는 걸 얘기하는데, 제가 지금 이 펫의 노령화에 얘기하면서 습식 사료를 얘기하는 이유는 사람도 이제 뭐 어릴 때는 이제 마른 오징어 같은 거 잘 씹지만 이제 좀 나이가 들면 이제 이 치아가 좀 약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습식이 있고, 그리고 사람도 다이어트를 하는데 반려동물도 다이어트를 할 때는 건식보다는 습식을 많이 먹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습식이 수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포만감을 더 느끼기 때문인데, 어쨌든 뭐 사람처럼 이렇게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할 수 없으니 이제 사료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조절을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펫 헬스케어 시장에 대한 성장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펫 테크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있는 주요 제품 같은 게 있는데, 요거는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 부분이라 요거는 제가 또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국내 그러면은 펫 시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단 사실 globally 우리나라 대비 우리나라는 아직 시장 규모가 굉장히 작은 상황입니다.
네.
뭔가 주변에 되게 많아졌지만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은 이제 반려동물 관련 산업은 2020년 3.4조 원에서 2027년 6조 원까지 좀 성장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P와 Q가 계속해서 성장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두 배 성장은 충분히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어쨌든 국내 반려동물 연관 산업의 규모도 연평균 10%는 안 되지만 꾸준히 이렇게 성장이 전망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가 아직은 미국 대비해서 키우는 반려동물 가구 수가 상대 비율이 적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점차 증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시장은 계속해서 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이제 뒤에 말씀해 주신다고 했던 아껴두셨던 부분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펫 푸드에 대한 얘기도 좀 더 자세하게 해주실 예정이었나요?
네, 일단은 펫 푸드가 사실 우리나라의 상위권에 있는 기업들을 판매하는 데를 보면은 외국 기업이 거의 70%를 차지합니다.
네. 네. 음.
우리가 뭐 자동차도 외국이 꽤 좋고 뭐 다 외국계 좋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약간 좀 비싸더라도 프리미엄 식품을 많이 먹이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기업들이 사실 대기업들도 많이 지금 진출을 해 있는데 빙그레, 19년도에 빙그레, 2020년도에 CJ제일제당도 펫 푸드 사업에 진출을 했는데 철수를 했거든요. 대기업도 철수하는 시장이다라는 부분은 우리가 생각을 해볼 만한 그런 부분이 있고, 해외 브랜드 뭐 로얄 캐닌이나 뭐 마스, 네슬레 뭐 이런 이제 브랜드 파워가 막강한 브랜드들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우리나라 기업이 만약에 이제 돌파구를 찾는다면은 프리미엄 펫 푸드 시장이나 이제 강아지보다는 고양이, 그리고 이제 건식보다는 습식 사료 시장을 공략하는 이런 기업들을 좀 많이 찾아야 되는데, 사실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찾기는 쉽지 않고, 그리고 여기를 한번 이제 그림 106번을 보면은 반려견 반려물 펫 푸드 시장의 비중을 보면은 이제 연평균 10% 성장을 하는데, 펫 푸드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10.9%, 일반 펫 푸드는 6.6% 성장이 전망이 되거든요.
네.
결국은 펫 푸드 시장에 대한 조금 더 비싸더라도 내가 키우는 동물한테는 더 비싼 걸 먹인다, 이러한 인식이 조금은 더 많아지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펫 테크를 보면은 사실 펫 푸드 기업은 좀 상장이 돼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펫 테크는 대부분 비상장사가 하고 있습니다.
음.
국내 통신 3사 외에는 비상장사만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펫 테크다라고 하면은 어떤 부분으로 분류가 되냐면 뭐 이커머스나 헬스케어, 자동화기기, 반려동물 관련 서비스 등들이 있는데, 요거 한번 LG U+에는 이제 펫 토이 이런 것들, IoT가 이제 접목된 이제 펫 토이라는 거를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 SK텔레콤은 AI 기반 수의 영상 진단 서비스, 그리고 KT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동 급식기, 이런 펫 테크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이게 뭐 너울정보, 피펫, 펫프렌즈, 어바웃펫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사람도 이제 컬리라는 기업도 새벽 배송 이제
그쵸.
네.
쿠팡도 하잖아요. 근데 여기 어바웃펫이라는 기업도 이제 보면은 반려동물 사료 간식 용품도 당일 새벽 배송을 하고 있어요.
음.
그만큼 이제 뭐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특히 뭐 피펫은 시리즈 C까지 500억 원 이상의 총 투자를 유치했고, 펫프렌즈는 거의 1,800억 원에 가까운 투자를 유치했는데 IMM 인베랑 GS 리테일이 공동 인수를 할 만큼 이런 대기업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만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와 관련해서 우리나라의 법도 지금 많이 개정이 되고 있거든요.
네.
뭐 부가세가 너무 비싸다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면제하는 이런 방안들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펫사료, 펫 푸드, 이제 펫 테크 이런 기업들에 대한 성장은 지금 앞으로 계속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좀 방대한
네.
네.
자료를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느라고 고생하셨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laughs> 네.
저희가 자료는 올려놓겠습니다.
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정리의 말씀으로 이게 뭐 상장된 기업도 그렇게 많지 않고 어떤 투자 아이디어를 좀 염두에 두면 좋을까요?
네. 일단 대기업들이 많이 진출을 해 있는데 그거는 약간 좀 대안에 대한 투자가 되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상장돼 있는 시가총액도 1,000억이 되지 않는 기업들이 대다수거든요. 그리고 시장에서 지금 많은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펫 테크 이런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상장을 준비하는 뭐 올해 하반기라도 이제 4분기라던가 이제 내년쯤에는 이 산업에 대한 성장도 시장에서 많이 관심을 갖지 않을까. 그래서 이와 관련된 기업들이 상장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펫 산업 분야에서의 가치를 또 자세하게 찾아서 분석을 해주셨고요. 독립 리서치 밸류파인더의 이충헌 대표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